아침 여덟 시입니다. 어제 저녁 해가 져서 보지 못했던 숙소 풍경입니다. 오늘의 제주도 여행 출발합니다. 아침은 얼큰한 국물로 해장, 라면을 먹었습니다. 제주여행 세 번째, 숙소에서 가까운 협재 해변에 도착합니다. 해변 백사장의 모래가 날아가지 말라고 모두 덮어 놓은 것이랍니다. 와, 가슴이 탁 트입니다. 바닷물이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협재 해수욕장은 제주시 한림읍 협재리에 있는 해수욕장이다. 한림읍 서해안지대에 위치하고 있는 해수욕장으로 조개껍질이 많이 섞인 은모래빛 백사장을 형성하고 있으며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수영 초보자에게도 알맞은 해수욕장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다. 각종 편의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으며 해수욕장 주변에는 소나무 숲과 잔디가 깔려 있어 캠핑을 즐기기에도 알맞은 해수욕장이다. 제주 올레길 십사 코스에 속해 있다. 협재 해수욕장 바다 앞으로는 어린 왕자 속 보아뱀을 삼킨 코끼리 그림 모양의 비양도가 있다. 비양도와 바다 위로 떨어지는 석양은 이곳에서 놓칠 수 없는 또 하나의 장관이다. 서쪽에는 금능해수욕장이 바로 인접하고 있다. 에메랄드빛 바다 은모래가 반짝이는 해수욕장 모래 위에는 튜브를 든 사람들이 일제히 바다로 향한다. 파라솔과 튜브, 평상 등은 협재회관에서 유료로 대여 가능하다. 마을 청년회에서 진행하고 있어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대여가 가능하니 물놀이를 할 생각이라면 참고하도록 하자. 여름에는 야간 개장도 하니 야자나무 아래에서 제주도 푸른밤을 만끽할 수 있다. 협재 해수욕장과 바로 옆에 있는 금능해수욕장은 이천칠 년도 해양수산부에서 우수해수욕장으로 지정되어 안전하며 깨끗하고 쾌적한 수영장으로 이용객이 대폭 증가하고 있으며 백사장 너머로 제주도 해수욕장에서는 유일하게 천년의 섬 비양도라는 섬이 위치해 있어 사진 촬영, 낚시 등 색다른 분위기 연출로 이용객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백사장에는 조개껍질이 많이 섞인 은모래가 펼쳐지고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하여 어린이 등 수영 초보자에게도 알맞은 안전한 해수욕장이다. 또한 주변에는 연간 방문객이 백만 명이 넘는 한림공원이 위치해 있으며 비양도를 포함하여 협재 해수욕장, 금능해수욕장을 서부 관광벨트로 묶어 일일 관광지로도 유명하며 찾아오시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해수욕장 내에 소나무가 우거진 야영장 및 아래 샤워장, 음수대, 공중화장실, 누구나 부담 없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바다와 선풍경 휴게실, 잔디광장 및 산책로 등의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다. 알파카 목장 도착, 제일 먼저 제주도 감귤나무가 보입니다. 접수처 앞 매장에서 알파카 관련 제품들도 판매합니다. 알파카를 만나러 목장으로 출발합니다. 목장이 또 한 곳이 있나 봅니다. 제주도 네 번째 여행지 알파카 목장입니다. 알파카들이 보입니다. 먹이도 준비하였습니다. 먹이를 잘 주지 않으면 침을 뱉는다고 합니다. 옆에는 토끼 사육장도 있습니다. 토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으네요. 알파카 목장이지만 말, 토끼, 양 등 다른 초식 동물들도 많이 있네요. 먹을 것도 안 주며 웬 카메라 하는 것 같습니다. 감귤나무도 심어져 있어 보기 좋습니다. 알파카는 낙타과에 속하는 포유류이며 주요 서식지는 에콰도르, 페루 남부, 볼리비아, 칠레 등 안데스 산맥을 포함한 고산지대이다. 비쿠냐를 가축화하여 생겨난 종으로 추측된다고 한다. 본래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이라 키울 때는 반드시 두 마리 이상 무리를 만들어서 키워야 한다고 하며 한 마리만 키우면 굉장히 외로움을 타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길쭉한 목과 다리에 몽실몽실한 털이 인상적인 동물로 덩치는 제법 있는 편이다. 낙타과답게 위협을 느끼면 침을 뱉으며 서로 침을 뱉어서 의사소통과 서열 정리를 한다. 몸길이 일 점 이에서 이 점 삼 미터, 어깨 높이 구십사에서 백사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오에서 육십오 킬로그램이다. 라마보다 작다. 등이 약간 둥글고 꼬리가 늘어져 있다.
털 길이 사십 센티미터로 땅 가까이까지 늘어지는 것과 그리 길지 않은 품종이 있다. 털 빛깔은 검은색, 갈색, 흰색 등이며 무늬가 있는 것도 있다. 주로 털을 얻기 위해 가축으로 키우며 알파카의 털과 면을 혼합해서 알파카라는 이름의 직물을 만든다. 알파카의 털은 부드럽고 따뜻하여 고가에 거래된다. 알파카는 개체별로 털의 색깔이 다양한 편이라 별도의 화학적인 염색 작업 없이도 크게 여덟 가지 정도의 색상으로 옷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시중에 흔히 판매되는 알파카 코트는 다른 재료에 알파카를 혼합해서 만들어지는 옷으로 백 퍼센트 알파카는 매우 보기 힘들다고 한다. 제주도 다섯 번째 여행지 새별오름에 도착하였습니다. 들불축제는 매년 정월 대보름날 억새밭을 모두 태우는 축제라고 합니다. 서쪽은 가파르고 동쪽은 완만하다고 합니다. 새별오름은 해발 오백십구 점 삼 미터, 높이 백십구 미터인 기생화산으로 분화구의 형태는 복합형이다. 오름을 오르는 입구에서 약 삼십 분 정도면 정상에 도착할 수 있다. 오래전부터 가축을 방목하였으며 겨울이면 들불을 놓았다. 이런 이유로 이곳에서는 들불 축제가 열려진다. 오름에 들불을 놓은 후 자란 풀이 고운 풀밭을 이루고 있으며 정상의 다섯 개의 봉우리는 서로 이어지면서 근처의 오름으로 연결되어 있다. 고려말 새별오름에서 목호의 난이 일어났으며 최영 장군의 토벌대가 난을 진압했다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다. 오름은 주소가 산지로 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검색 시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거나 주차장 위치 표시가 따로 없는 곳이 많습니다. 또한 일부 오름은 사유지로 출입이 제한되거나 통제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에 오름 방문 시에는 사전에 제주관광정보센터 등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새별오름은 바리매오름, 누운오름, 당오름, 금오름 등 많은 오름이 있는 밀집해 있는 서부 중산간 오름지대 중에서 으뜸가는 서부의 대표 오름이다. 저녁 하늘에 샛별과 같이 외롭게 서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한다. 풍경이 아름답고 성이시 돌목장, 왕따나무가 근처에 있어 관광객이 많이 찾는 오름 중 하나다. 동쪽과 서쪽으로 두 군데의 입구가 존재한다. 서쪽 등산로는 동쪽 등산로에 비해 경사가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등산로를 선택하여 새별 오름을 올라보자.
경사가 약간 있으나 높이는 해발 오백십구 점 삼 미터, 정상까지 소요시간은 삼십 분 내외로 그리 높지 않다. 정상에 오르면 제주도 서쪽 아름다운 해변과 비양도가 보인다. 남봉을 정점으로 남서, 북서, 북동 방향으로 등성이가 있으며 등성이마다 봉우리가 있다. 서쪽은 삼태기 모양으로 넓게 열려 있고 북쪽은 우묵하게 파여 있으며 마치 별표처럼 둥그런 표창 같은 다섯 개의 봉우리가 존재한다. 전체적으로 풀밭을 이루나 북쪽 사면에 일부 잡목이 형성되어 있고 서북쪽 사면에 공동묘지가 조성되어 있다. 시월이면 오름 가득 억새가 아름답게 피어나 억새 속 가을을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 흐드러지게 피어난 억새는 오름 아래쪽에서부터 피어 있는데 아래쪽은 평지에 가까워 여유롭게 억새를 구경할 수 있다. 새별 오름에서는 매년 정월 대보름을 전후하여 제주도를 대표하는 축제인 들불축제가 열린다. 제주도에서는 오래전부터 농한기의 소를 방목하기 위해 묵은 풀과 해충을 없애는 불놓기 문화가 있었다. 새별오름 들불축제는 이러한 목축 문화를 계승한 축제로 오름 전체가 불타오르는 모습이 장관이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하여 이천십오 년에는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우수축제로 지정되었다. 드넓은 억새밭이 정말 장관입니다. 점심을 먹기 위해 도착한 곳 경마장이 있나요? 제주도 맛집 기행 세 번째 보말 칼국수입니다. 매생이 전복전이 먼저 나왔습니다. 보말 칼국수와 보말 조배기가 나왔습니다. 제주 막걸리 그냥 넘어갈 수 없지요. 재미있고 멋진 여행을 위하여 건배. 보말은 제주도의 방언으로 고등이란 뜻이랍니다. 보말죽을 먹어본 사람은 다른 죽을 못 먹는답니다. 큼직한 전복이 들어있습니다. 저도 처음 먹어보는 보말 칼수와 조배기입니다. 맛을 평가하자면 세상에 이런 맛이입니다. 제주도에서 보말 칼국수를 하는 집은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러나 맛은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라서 더 저기예요.
응?
오후 두 시 삼십 분 제주도 여섯 번째 여행지 오설록원입니다. 녹차의 불모지였던 제주도에 녹차나무를 심어 대성공을 이룬 곳이랍니다. 녹차로 만든 많은 제품을 볼 수 있고 구매도 가능한 곳입니다. 이것저것 구매하고 싶은 욕심을 꾸꾸 억누르고 있습니다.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다음 건물로 이동을 합니다. 외국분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쉼터도 넓고 편안히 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녹찻잎으로 만든 화장품 체험 및 판매 매장입니다. 여성분들이 제일 많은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수평선이 보이는 녹차밭입니다. 자동화 기계가 출입하는 통로입니다. 사방 일 킬로미터 정도는 모두 녹차밭입니다.
없을걸요? 없어도 있, 있지 않을까? 있어요. 그치, 엄마도
오후 세 시 제주도 일곱째 여행지 카멜리아 힐에 도착합니다.
십칠만 이천 제곱미터에 조성된 카멜리아 힐은 동양에서 가장 큰 동백 수목원으로 토종 동백부터 아기 동백, 유럽 동백 등 팔십여 개국 오백여 품종의 수많은 동백꽃을 만날 수 있다. 수목원 안에 아기자기한 포토스팟이 많아 커플들과 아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 관광객에게 특히 인기가 높다. 동백꽃이 피는 계절이면 흐드러지게 피어난 동백꽃을 배경으로 멋진 인생 사진을 남기기 위해 찾아드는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다. 어디 동백꽃뿐이랴. 여름이 시작되면 파란 하늘을 닮은 수국꽃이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가을에는 억새와 핑크뮬리가 가을 정원을 가득 채운다. 특히 시월이면 가을 정원 가득 피어난 핑크뮬리와 이국적인 분위기의 팜파스를 구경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 계절마다 새롭게 옷을 갈아입는 덕분에 어느 때에 방문해도 인생샷 백 퍼센트의 성공률을 자랑하며 계절에 맞도록 곳곳에 비치된 도라르방에 옷을 갈아입혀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 카멜리아 힐은 동백과 함께 야자수 등 각종 조경수가 함께 어우러진 수목원이기도 하다. 야생화 코너를 비롯해 넓은 잔디광장, 생태연못 등도 골고루 갖추고 있다. 초가 별장과 목조 별장, 스틸하우스, 콘도형 별장 등 다양한 숙박시설을 비롯해 동백꽃을 소재로 제작된 공예품을 전시하는 갤러리, 다목적 세미나실도 마련했다. 카멜리아 힐은 삼십 년 열정과 사랑으로 제주의 자연을 담은 동양에서 가장 큰 동백 수목원이다. 육만여 평의 부지에는 가을부터 봄까지 시기를 달리해서 피는 팔십 개국의 동백나무, 오백여 품종 육천여 그루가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다. 또 향기가 나는 동백 팔 종 중 육 종을 보유하고 있어서 달콤하고 매혹적인 동백의 향기에 흠뻑 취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제주 자생식물 이백오십여 종을 비롯해 모양과 색깔, 향기가 각기 다른 다양한 꽃이 동백과 어우러져 계절마다 독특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해준다. 태교 여행의 순간을 아름답게 남기고 싶다면 카멜리아 힐을 방문해보자. 곳곳에 걸린 센스 넘치는 가랜더 역시 포토스팟에 한몫 더한다. 다양한 문구들이 적힌 가랜더는 별다른 소품 없이도 여행하는 기분을 맘껏 느끼게 한다. 이니스프리 씨에프의 배경으로 알려진 새소리 바람소리 길은 물론 제주의 돌담이 이어진 전통 올레길과 노란 전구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감성적인 숲길도 사진에 꼭 담아가야 할 촬영 포인트이다. 구석구석 탐나는 포토존이 많아 여기저기 사진을 찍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 카멜리아 힐을 한 바퀴 둘러볼 경우 대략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
사진으로 추억을 남길 예정이라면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으니 관람 시간을 넉넉히 잡고 방문하기를 권한다. 한류의 매력을 만나는 여행정보 예능 환승연애 시즌쓰리에서 주원과 유정이 데이트를 즐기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대리 설렘을 느끼게 했던 장소다. 수목원이라 사계절 아름답지만 특히 동백이 피는 겨울에 붉은 꽃망울로 장관을 이룬다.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아름다운 곳 카멜리아 힐. 제주도 여행을 준비 중이라면 꼭 한번 들러보길 바란다. 오후 다섯 시 십 분 서귀포 모슬포항에 도착합니다. 이곳에 왜 왔냐고요? 바로 제주도 네 번째 맛집 기행 고등어회를 먹으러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삼십 분을 대기하며 기다리다 겨우 자리를 잡았습니다. 고등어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 안내문이 있습니다. 고등어회 색깔 좀 보세요. 침이 절로 넘어갑니다. 일단 김을 한창 들고 시작합니다. 고등어회와 야채 양념을 한 점씩 김 위에 올려줍니다. 물론입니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릅니다. 다음으로 방어회가 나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진수성찬 세상 안 부러운 날입니다. 고등어 매운탕은 지리로 주문했습니다. 방어는 얼큰한 매운탕으로 주문을 했고요. 고등어 지리 매운탕은 고소한 맛이고 방어 매운탕은 속을 확 풀어주고 참으로 아름다운 밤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맞는 것 같습니다. 며칠 있으면 이곳에서 방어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